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신도님들을 위해서 열심히 부적을 적고 있습니다. 부적은요, 옛날부터 어, 이 내려오는 이렇게 또 어, 하나의 우리가 또 친근한 이 무속의 문화 중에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어, 서법사는 오늘도 신도님들을 위해서 부적을 지금 내리고 있고요. 여기는 시험을 합격되는 부적, 여기는 또 어, 우리 서울에 있는 신도님이신데 아들하고 그리고 엄마, 사모님이시죠. 무탈하고 관재구설 다 소멸이 되고 항상 이 나쁜 일들이 안 생기게끔 하는 이 부적을 내리고 있습니다. 모든 분들이 소멸을, 음, 모든 분들이 음, 나쁜 액살들이 다 소멸이 되고요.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요, 이 소통이 매우 더 중요합니다. 이 부적의 값이 많이 좀 부담이 되어서 요즘 같은 불경기에 부적을 또 지니고 싶어도 못 지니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하늘신당에서는요, 우리 신도님들을 위해서 이 부적도 천천히 인연줄을 맺어가면서 어, 작든 크든 부적의 값을 매달 올리시면서 서법사와 소통해가면서 이렇게 인연을 맺어가면서 하는 기도 방법이 있습니다. 기도는 그 마음이 변하지 않아야지 성불을 받습니다. 성불을 받고, 그리고 물론 기도하는 당사자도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기도를 또 했던 그 당사자도 A하고 B도, B도 마음가짐을 잘 해야지 성불 받을 수가 있거든요. 마법같이 바뀌는 그러한 기도는 음, 말 그대로 어떠한 이 조화 속에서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는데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. 조화라는 것은 굿이나 치성을 뜻하는데 이 어려운 가운데 그것도 한 달 살기도 바쁜데, 맞죠? 그렇게 힘이 드니까 지금 이 불경기 속에서 어떻게든 기도라는 것은 이어를 져야 되기 때문에 이 서법사의 부적은요, 인연줄을 일 년 정도 맺고 작든 크든 부적을 새로이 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새로이 해드릴 수 있습니다. 있으나 매달 기도비를 조금씩 올리시고 인연줄을 맺고 기도를 꾸준히 해가셔야 되세요.
부적은 직접적으로 어, 내리고 있고요. 모든 분들이 소원 성취하시기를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부적을 내리고 있습니다. 항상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하시고요. 오늘 또 사업 흥황부라는데 조금 번지긴 했는데 사업이 잘 되는 부적이에요. 해서 부적을 좀 잘 내려서 우리 신도님들 무탈하시고요. 그리고 이 돈이, 나는 돈을 못 벌어서 저런 기도도 못하네. 나는 돈을 못 벌어서 남들 다 아는 음, 이런 연등도 하나 못 따네. 초도 하나 못 밝히네. 그런 것보다는요. 아, 작지만서도 우리 또 법사님과 인연이 되면은 꾸준하게 기도를 올리면서 기도를 해가면은 나도 어, 돈이 없는 가운데지만 그래도 남들처럼 기도를 해 나갈 수 있구나. 그런 믿음, 마음, 그런 것이 중요합니다. 언제든지 편안하게 부적을 받으시거나 연등을 기도하시거나 초를 밝히시거나 하시는 분들 편안한 마음으로 연락을 주세요. 나머지는 여러가지 조상간에 서인간에는 이야기를 들어가면서 서법사가 적절하게 또 어, 연결고리를 만들어 드리고 적절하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할 터이니 걱정하지 마시고요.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